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고 싶은 얼굴 진 남매예요.
그리운 목소리 진 남매요.
네, 오늘도 극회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저희가 출동을 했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오늘 또 모시게 된 게스트도 굉장히 대단하고 <laughs> 특별하고 멋있는, 네.
맞습니다. 핫한 분이시죠. 소중하고.
<laughs>
<laughs>
이거를 이렇게 사람 앞에 놓고 하는 거야?
네, 원래 그래요. 원래 그래요. <laughs> 네,
저는
아.
그래서 모셨습니다. 바로 전승화 선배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케이비에스 삼십삼 기 성우 전승화입니다.
와.
반갑습니다.
와 감사하게 또 프로그램 나와주셔가지고.
그러니까요.
아, 네. 이번에는 저는 솔직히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저한테까지 연락을 줄 줄은 몰랐어요.
네.
오.
사실은 저희 섭외 리스트에 거의 일 순위이셨는데 이제
음.
아,
선배님이 과연 나와주실까 하는 약간 저희의 우려가 오히려 있었죠.
아.
아 진짜로요?
네.
솔직히 저를 섭외하는 건 되게 쉽잖아요. 왜 그냥 전화해서 선배님 나오실래요?
어.
그러면 어 그래 나갈게.
아니, 맞아요.
되게 쉬운 사람이야.
최근에 뭐 관심 가지고 계신 뭐 취미라든지 뭐 이런 거 있으세요?
최근에
취미 부자시잖아요.
덕질이라든지. 네.
최근에는 한동안은 뭐 볼링 뭐 이런 거 쳤고, 볼링은 요즘 다시 또 치기 시작했는데 한동안 이제 어깨가 다쳐가지고 어깨 다쳐서 못 치다가 이제는 어깨가 다 나았어요.
오. 네. 음.
오.
다시 열심히 치고 있고, 요즘에는 취미가 쇼핑.
아.
약간 쇼핑의 취미가
쇼핑, 쇼핑, 쇼핑. <laughs> 쇼핑.
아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아, 예.
이게 쇼핑이 너무 쇼핑에 막 자꾸 나도 모르게 자꾸 막 들어가
쇼핑 한 번 하면 뭐 잊을 수 없죠. 예. 예.
아, 그죠.
있고 자꾸 막 찾아보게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뭐 하나를 사면 거기에 매칭할 뭐를 또 찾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저 올 겨울에 가을 겨울에 입을 옷들을 너무 많이 샀어요.
네.
오.
그럼 주로 의상 쪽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나요?
그렇죠.
오.
되게 꾸안꾸 느낌으로 되게, 예, 댄디하시겠다.
맞아요. 근데 늘 꾸안꾸 느낌이시긴 하셨어요.
근데 보통은 안 꾸몄어요. 항상 그냥 이렇게 별로 꾸미는 거를 내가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 나이가 좀 드니까 이게 안 꾸미면 사람이 좀 추해질 것 같아서
음.
어, 무슨 말씀이세요, 선배님?
그래서 약간 조금 이제 조금 신경을 써야겠다. 어, 음, 그런, 그런 딱 지금 딱 그냥 그런 시기.
아. 네.
음.
또 무대 올라가셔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쪽으로 뭔가 더 많이 보이실 것 같아요.
음.
앞으로 조금 도전해보고 싶은 무대 있으세요?
도전해보고 싶은 무대는 케이비에스 무대?
네.
아, 아, 예.
피디님!
우후! 아니, 농담이고 그냥 뭐 그냥 옛날에 전성 때 많이 하던 농담이에요.
네네네.
아, 아.
그냥 뭐, 뭐, 그냥 뭐 너 무대 체질이잖아. 그러면 어 그럼 나 무대 체질이지. 케이비에스 무대 이런 거였는데 도전해보고 싶은 거는 뭐 사실 많죠.
네. 오.
근데
춤 어떠세요?
오!
춤도, 아, 춤도 좋아요.
어, 정말요?
음.
어쨌든 이렇게 멋진 전승화 선배님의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무대가 다 어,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
시, 어, 시월 거 이미 끝났어.
많이 헉, 끝났어요. 아.
시월 거 얘기 들었는데 예매 공연이 애매하잖아.
네.
어머나, 어머나, 티켓팅.
근데 저도 들었어요. 저 지인이 한 용병을 네다섯 명 구해가지고, 네, 근데 잡았대요.
일, 어. 아, 진짜?
오!
네, 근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어. 용병, 아, 그 지인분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<laughs> 어쨌든 조금 예매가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십이월, 십이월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네, 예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참 기분이 좋네요.
네.
제가 뭐라고 또 이렇게 예매를 막 서둘러 해주시고.
어, 무슨 말씀. 우주 대스타시잖아요.
<laughs>
하지 마, 좀.
네.
하지 마. 왜 그래? 나 지금 안 그래도 겨우 가라앉혔는데 왜 그래? 아, 나 진짜 얼굴 빨개진다 진짜.
다음 질문 또 한번 드려볼게요. 입사하셨을 때 가지셨던 성우로서의 목표가 있으셨어요?
네.
어, 저는 되게 소박했던 사람이었거든요.
네.
어.
결과가 소박하지 않아요.
어.
<laughs> 네.
되게 소박했던 꿈은, 아, 근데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큰 꿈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어.
소박했던 게 뭐였냐면 살아남자 였거든요.
오.
살아남아야겠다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살아남는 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
음. 그런 것 같아요, 정말.
뭐 제가 원래 성우 되기 전에 회사를 다녔어요. 다녔는데 어머니가 성우 되는 걸 되게 싫어하신 거예요.
음.
오. 그냥 회사 다녀라.
왜냐하면 어, 어. 왜냐하면 야, 네가 성우 되면 누가 너를 갖다 쓰겠니? 막 이런, 이런 거야. 너는, 너는 성우 되면 안 돼.
어머나 세상에.
오.
어, 진짜 우리 어머니는 그러셨어.
어.
그래서 음, 매일매일 들었는데
매, 매일 들으셔서 그랬나 보다.
채찍질을 그냥.
어, 채찍질이 아니라 칼질이야, 칼질. 그냥 칼로 막 이렇게 쌍칼로 막, 어, 그냥 맨날 여길 그었어.
네.
그래서 어, 정말 이제 성우가 합격이 됐는데 나는 너무 좋았죠.
어.
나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머니 나 이제 성우 됐으니까 회사를 관둘게. 정말 성우 합격을 받자마자 회사에 내가 통보를 했어.
어.
저 이제 그만두겠습니다.
어.
근데 어, 집에 갔더니 어머니가 땅을 치며 우시는 거야.
좋아서.
네가 아니,
아, 아.
<laughs> 내심 바라셨던 것도 아니었던,
드디어, 야.
아니야.
정말로 그냥 와.
정말 리얼 찐으로 정말 싫었던 거야, 우리 어머니가. 그래서 어머니가 정말 바닥을 치면서 우셨어요.
어.
네가 기어이 사고를 치는구나 이러면서 막 엄청. 근데 내가 그때 제가 그랬어요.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어머니 지금 나한테 이러는 거 내가 후회하게 만들 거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음.
내가 삼 년 후에 한 달에 얼마씩 들어갈게.
오.
제가 그 금액은 뭐 얘기를
오.
아,
못 하겠지만,
네네네네.
아.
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어요.
오!
어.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그 이후로 되게 다른 사람이 <laughs> 되신 거야. 그 내가 항상 어머니한테 아유 엄마는 참 이래서 안 돼.
그쵸.
내가 항상 그러거든. 어? 그렇게 반대하더니 아주 그냥 아주 이비피에 걸리셨네 하면서 그랬는데, 뭐 그때 가졌던 그, 그냥 그 꿈이, 그러니까 가졌던 꿈이 어머니의 채찍질과 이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이루어지지 않았나.
그쵸, 그쵸.
어.
오.
오.
저, 저는 막 약간 이렇게 만약 제가 이렇게 아들이 있는데 선배님 같은 목소리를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성우를
음.
먼저.
한번 시켜볼까?
<laughs> 먼저 제안.
약간, 약간 그럴 것 같은데 아, 아마 이렇게 오랜 시간 매일매일 들어오신 목소리라서 어머니가 또 이렇게,
예.
음, 그, 그럴 수, 근데 만약에 하진 씨가 우리 엄마였더라도 똑같이 얘기했을 거예요.
이렇게 반짝반짝. 예. 예, 그런.
왜냐하면 내가 자라온 과정이 있잖아.
아,
전
아.
맞아요.
되게 속 썩이는 아들이었거든요.
어,
음.
아, 아, 속을 많이 썩여서, 어,
진짜요?
드디어 이제 직장에
어,
어, 어,
들어가서 좀
아,
어, 어, 그치.
번듯하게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잘 지내나 했는데 갑자기 또 예상 밖의 행동을 하니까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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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머니의 낙이 그때 아침마다 내 정장을 다려주시고 밥을
예.
아, 어,
먹여주시고 이런 게 낙이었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또 없어지니까 어머니는 별로 안 좋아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그 나는 그 전속 이 년 동안이 좀 고통스러웠어요.
아, 아. 전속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연기하실 때 아니면 내레이션이나 하실 때 어, 이거는 내가 꼭 지킨다. 약간 요거는 내가 최고로 신경을 많이 쓴다 하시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?
말, 말하고 싶어요.
어,
그러니까 말을 하고 싶어요. 연기도 그렇고, 그러니까 뭔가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.
어,
내레이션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내레이션도 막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어떤 형식에 얽매여서 그냥 거기에 패턴대로 읽게 되거든요.
어,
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아니야, 내 친구에게 말하는 거지.
어,
연기도 마치 이 사람이 어딘가에 존재하는 거지.
어,
너무 뜬구름 잡는 막 연기 톤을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항상 그런 식으로 연기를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기하는 것과 나레이션 하는 게 저는 마음속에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해요.
음,
그냥 같은 건데 내가 혼잣말을 하는 나레이션이냐, 아니면 옆 사람에게 들려주고 싶은 내 마음이냐, 그냥 이런 거에 좀 중점을 많이 두는 것 같아요. 음. 어, 뭐 아직 많이 배워야 되고 저도 많이 모자라고 뭐 이런 말을 하기엔 연기는 솔직히 연기, 나레이션은 다 끝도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갓 입사한 후배들한테도 분명히 배울 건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난 되게 그들의 날것의 연기를 되게, 되게 보고 접하고 싶은데 어, 이제는 나도 너무 선배가 되어버려갖고 그럴 기회가 많이 없는 게 좀 아쉽고
음.
아, 어느 순간 되게 후배들한테 말하기가 미안해질 때가 와요. 그럴 때가 와요.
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요.
맞아요.
이천이십이 년은 어떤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으세요?
연기를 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
오.
작품들과 접하기도 접했고 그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저한테 되게 소중하고,
음.
그리고 제가 원래 보통 게임 녹음을 거의 안 했었는데
네네네네.
음.
이번에 되게 약간 큰 대작 게임에 들어가면서
저 완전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좋았어요.
뭐, 뭐, 뭐 들었어? 아, 와. <laughs> 아, 그쵸.
아.
옛날에 그 도끼 들고 왜 원시인들, 아, 원시인들,
네.
에, 원신들이 막
맞아.
어, 원, 어, 뭐, 네, 원,
출동하는 게임이 있는데 근데
어.
원시인들.
원신 지금 너무 잘생겨가지고 캐릭터 보고 약간 또 선배님 닮은 거야,
아, <laughs> 아, 그래, 아, 네.
어.
이미지가. 그래서 너무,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그래가지고 뭐 그런 캐릭터도 만났고 저한테는 이보다 더,
네.
음.
이보다 더 좋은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을까
음, 음, 음.
오.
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한 해였던 것 같아요.
우와.
음. 행복했죠. 행복했죠.
좋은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으시네요.
음, 네, 역시
음.
네.
이공이이는 저에게 너무 좋은 한 해였다 생각을 합니다.
내년은 또 어떤 한 해가 되길 바라시나요?
내년은 솔직히 제 욕심으론 올해보다 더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죠.
네. 아, 근데 매년 또 계속 계속
<laughs>
음.
좋아져야 되잖아요, 또.
어, 그렇죠.
네.
그래서 뭐 그동안의 인생을 비춰봤을 때 올해가 가장 좋았듯이 내년에는,
오.
어.
내년엔 또 내년 한 해가 너무 좋았다라고 말하고 싶은 한 해가 되면 또
네.
어.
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그거는 저희가 내년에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새로운 세계와 함께?
네, 새로운 세계, 내년에 한번 또 가셔야죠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이 세계가 매년 갱신되거든요.
음, 제가 내년에, 내년에도 쇼핑 습관 계속 유지하고 있을게요.
<laughs> 네, 그쵸, 그쵸. 네.
네.
좋습니다. 자, 올 한 해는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더욱더 좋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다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, 그리고 한마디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어, 맞아요.
그죠?
해주세요.
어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자, 오늘 자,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올 이천이십이 년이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길 바라겠고요. 바, 바라겠, 바라, 바라, 바래, 아, 그러니까 헷갈렸어.
바라겠고요. 바라겠고요.
바래와 바라, 이게 헷갈렸어. 바라겠고요.
다가올 이천이십삼 년에도 정말 뜻깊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어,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뭘 해야 되죠?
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.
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또 멋진 게스트분과 함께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안녕, 바이바이.